네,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거는 소니 600mm f4 GM 렌즈 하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뭐 렌즈 사면 딸려오는 가방인데, 망원렌즈 구입하고 굉장히 가방을 보면서 너무 아쉽더라고요. 일단은 크기가 너무 작아요. 예. 뭐 이렇게 007 가방처럼 이렇게 열 수 있게 돼 있고, 뭐 디자인은 뭐 별다른 게 없어요. 예, 이렇게 돼 있는데 보시면은, 네, 여기까지 후드를 접어 가지고 600mm 망원렌즈가 들어갑니다. 뭐 대략 한 60cm 되겠죠. 근데 바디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어요. 그리고 후드를 피면은 아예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접어야지, 후드를 반대로 접어야지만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만약에 600mm GM2 렌즈가 나온다 그러면 가방 하드 케이스를 바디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후드도 접지 않고 넣을 수 있도록, 그래서 가방을 열면은 사이즈가 뭐 이 정도 되겠죠. 가방을 열면은 그냥 바로 카메라 꽂혀 있고 후드가 정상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체결돼 있어 가지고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그렇게 가방이 나왔으면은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가방은 뭐 제가 뭐 해외 출사나 뭐 별로 갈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뭐 이거 소니 코리아에 물어보니까 뭐 70만원 넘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가방이. 예. 70, 뭐 48,000원인지 84,000원인지 하여튼 70만원 넘는다 그러는데, 뭐 저는 파는 입장이니까 또 많이 받으면 좋긴 하겠죠. 그래 한 60만원 받을까? 뭐 싶으네요. 하여튼 뭐 가방이 없으셔가지고 잃어버리셔가지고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010-7751-1603입니다. 010-7751-1603. 뭐 바닥에 이렇게 세울 수 있게 밑에 바닥 스파이크는 있는데 줄은 이렇게 뭐 책가방 매듯이 이렇게 돼 있는데, 저는 등산 배낭 매는 것처럼 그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길이는 지금 뭐 한 70cm 될지 모르겠는데, 본체랑 후드까지 들어가려 그러면 뭐 최소한 한 1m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. 네. 그래서 다음에 툴을 만들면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 주시고, 뭐 이 가방이 필요하신 분은 분실해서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010-7751-1603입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탐조해설가 집참새 김동현이었습니다.